안녕하세요. 우렁각시입니다. 영양이 풍부한 영양밥과 여기에 어울리는 달래장 지금 시작합니다. 밤은 껍질을 까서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대추는 깨끗이 씻어서 물에 불려놨어요. 돌려가며 씨를 제거해 줍니다. 대추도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당근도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은행은 살짝 볶아주세요. 그러면 껍질이 잘 벗겨져요. 한 김 식힌 은행은 이렇게 껍질을 까줍니다. 이게 볶아서 껍질이 잘 까지지요. 밥을 안쳐 볼게요. 쌀을 넣고요. 이거는 1시간 정도 불려놨어요. 여기에 재료들을 넣겠습니다. 당근, 대추, 밤, 콩도 1시간 정도 불렸어요. 콩, 은행, 여기에 물을 부어주세요. 불린 쌀이기 때문에 물은 적게 넣습니다. 불을 켜고 뚜껑을 닫고요. 밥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끓으면요, 불을 줄여주고요. 여기 눌지 않도록 한 번씩 숟가락으로 저어줍니다.
약불로 줄여 뜸을 들여줍니다. 달래는 깨끗이 씻어주세요. 뿌리 부분에 흙이 있을 수 있어요. 깨끗이 씻어서 이 뿌리채 사용합니다. 자, 달래장을 만들 건데요. 달래는 잘게 썰어줍니다. 달래장을 만들어 볼게요. 잘게 썬 달래를 넣고요. 당근은 꼭 넣지 않아도 되는데요. 제가 예쁘게 하기 위해서 조금 넣었어요. 간장, 매실액, 매실액을 넣어주면 간장이 희석되어서 짜지 않아서 좋아요. 고춧가루, 통깨, 다진 마늘, 참기름 같이 넣고 섞어줍니다. 15분 정도 약불에서 뜸을 들여주었어요. 영양밥이 완성되었습니다. 다른 반찬 필요 없이 영양밥에 달래장 넣고 쓱쓱 비벼 먹으니 정말 맛있네요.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